반갑습니다, 여러분. 김해에 사는 책쟁이 잔입니다. 지난 시간에 사계명을 하다가 말았는데 계속 이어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주식투자 절대원칙 사계명. 먼저 사계명을 하기에 앞서서 다시 한번 밝힙니다. 이 책은 제가 제 돈 주고 제가 산 책입니다. 자, 사계명 보겠습니다. 사계명의 제목은 투자의 대상은 기업이다. 주식 투자는 이런 요건에 가장 잘 맞는다. 배당을 통해 주주 환원을 적극적으로 실천하며 안정적으로 성장하는 기업에 투자한 돈은 중급 이상의 퀄리티 높은 자본이다. 당신의 돈을 어느 일꾼에게 맡겨 어디로 보낼 것인가 선택은 온전히 당신의 몫이다. 기업은 주주들의 자금으로 그 기술을 개발하고 시장을 개척하고 상품을 판매해 부가가치를 창출한다. 그렇게 창조된 가치가 기업에 투자한 사람에게 돌아온다. 주가 상승과 배당을 통해서다. 주식 투자는 서로가 윈윈하는 공존의 메커니즘이다. 나는 아는 기업에만 투자한다는 원칙을 갖고 있다. 국내 기업이 해외 기업에 비해 너무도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이다. 중산층들은 투자를 쉽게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야말로 국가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복지 정책이다. 게다가 한국은 증권 시스템이 아주 잘 발달되어 있다. 에이치티에스, Home Trading System, 엠티에스, Mobile Trading System 등도 한국이 가장 앞서 있다고 한다. 오 계명 주주는 기업의 주인이다. 주주총회는 주식회사의 최고 의사결정 기관이다. 주총에 가보면 회사가 어떻게 운영되며 경영진이 얼마나 투명하게 움직이는지 한눈에 파악할 수 있다. 주식 투자는 화초를 기르는 것과 같다. 공을 들여 물을 주고 잡초를 뽑아주고 때로는 약도 치고 거름도 준다. 그렇게 조력해서 회사가 성장하면 그 성과를 나눠 갖기에 소홀히 할 수 없다.
주식회사 태양, 대륙제관 언급하였습니다. 이 기업들은 국내 기업들이 세계 시장 점유율 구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휴대용 부탄가스 제품은 앞으로 미국 등 북미 지역의 아웃도어 및 레저 수요 증가에 따라 시장 확대가 기대된다. 참 좋은 여행 언급하였습니다. 어려울 때 응원하면 기업은 위기를 딛고 다시 일어설 수 있으며 결국에는 성장과 실적으로 보상해준다. 모두가 공포에 떨 때야말로 더욱 적극적으로 주식 투자에 나서야 할 때라는 것을 깨달았다. 위기는 조정, 주가 폭락, 연일 하락, 자금 이탈, 외국인 철수와 같은 단어들을 입고 수시로 찾아온다. 신문 지상에 이런 말들이 나올 때가 좋은 기업을 싼 값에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천재지변으로 전 인류가 멸망하지 않는 한, 대한민국이라는 국가가 완전히 망하지 않는 한, 어떤 상황에서도 기업의 활동은 멈추지 않는다. 흔히 어려울 때는 현금을 확보해서 갖고 있으라고 조언하지만 나는 정확히 그것과 반대로 해서 성공했다. 위기일수록 시장에 딱 붙어서 그로 인해 생겨나는 기회를 잡아야 한다. 반대로 모두가 시장을 낙관하며 서로 주식을 사려고 다툴 때는 어느 정도 주가가 올라온 주식을 매도하고 또 다른 저평가된 기업을 찾아야 한다. 통상 매출에 비해서 이익이 턱없이 적은 기업은 투자 기피 대상 중 하나다. 특히 매출의 상당액을 대주주나 친인척의 급여 명목으로 가져가거나 본업과 관계없는 수익 활동에 과도하게 집중하는 기업은 성장 잠재력이 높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원활한 소통과 열린 경영을 가장 중요한 판단 기준으로 뽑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공장 탐방을 요청해도 보안 핑계를 대며 보여주지 않는 곳. 무엇보다 임직원의 태도가 매우 불성실하고 무성의한 곳.
경영자가 만나는 것을 피하고 공장은 비밀스럽게 돌아가는 데다 자금과 관련해 수상쩍은 냄새를 풍기는 자회사가 있는 기업. 그런 기업이라면 믿고 기다릴 만큼 확신을 갖기 어렵다. 나는 자사만의 독특한 비즈니스 모델 없이 특정 거대 기업의 부품이나 재료를 납품하며 종속되어 있는 기업 역시 투자하기에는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한다. 어떤 매출 구조를 가졌는지도 정확히 파악해야 한다. 이익에 비해 배당 성향이 낮은 기업, 회사 경영이 지나치게 오너의 이익 위주로 돌아가는 기업들도 피해야 한다. 사업가 마인드로 투자하는 것이 주식 투자의 본질에 비교적 가깝고 나는 농심 투자 철학과도 맞닿아 있다. 주식 투자의 가장 낮은 단계, 일 단계는 정보 매매다. 그보다 조금 나은 단계, 이 단계는 차트 분석이다. 삼 단계는 정량적 분석에 근거한 투자다. 사 단계는 트렌드 분석을 통해 미래 유망 분야를 발굴하는 투자 방법론이다. 오 단계는 사업가적 마인드에 입각해 하는 투자다. 코엔텍이라는 업체 언급했습니다. 대수롭지 않아 보이고 다들 지루하고 재미없다고 평하는 기업일 수 있다. 그러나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고 배당을 주는 곳이라면 어느 시점에는 반드시 주가가 두세 배씩 오른다. 미래의 변화 속도가 너무 빨라 어떻게 대처해야 좋을지 알 수 없을 때는 거인의 어깨 위에 올라 그들의 시야로 세상을 조망해야 한다. 이들은 특히 위기에 강하다. 태평양, 아모레 G, 아모레 퍼시픽 언급했습니다. 엘지 생활건강 언급했습니다. 일 등 기업을 만들어낸 핵심 요인이 무엇이었는지를 명확히 짚어내는 것이다. 우리가 의지하고 투자해야 하는 기업은 우리 삶 가까이에 있다. 업계를 평정하며 꾸준히 안정 성장하는 기업을 찾아내 긴 시간에 걸쳐 투자하면 반드시 성공한다. 앞으로는 건물주가 되어도 안정적으로 투-, 어, 수익을 기대하기가 힘들어질 것이다. 엔에이치투자증권, 삼성증권 언급했습니다. 한국 기업은 선진국이 잘하는 것을 재빨리 카피해서 따라가는 fast follower에서 세계를 선도하는 first mover로 변신하기 시작했다. 씨제이 제일제당 언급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연말에 가동할 것을 목표로 인도네시아에 공장을 착공했는데 이미 글로벌 기업들로부터 오천 톤 규모의 선주문을 받아둔 상태다. 씨제이 제일제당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케이티앤지 언급했습니다. 연기금이 매도하면서 주가가 하락하는 것은 오히려 저가 매수의 기회라고 할 수 있다. 삼, 사 년 전에 엘지화학, 네이버, 카카오 같은 기업에 투자했다면 세 배, 다섯 배의 수익을 얻었을 것이다. 지금은 국내에서 오조, 육조 원 정도의 매출을 하지만 향후 세계 시장으로 활동 범위를 넓혀 오십조, 육십조 원의 규모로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을 찾으면 된다. 이들의 성장 주기에 장기적으로 투자하면 돈을 벌지 못할 이유가 없다. 여기까지가 주식투자 절대원칙 오 계명이었습니다. 여러분, 어, 책이 조금은 이 책을 제외하고라도, 어, 모든 책은 조금 지루해 할 수, 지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재미를 찾는다면 독서 또한 여러분들의, 어, 멋진 취미가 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 편히 주무십시오.